잡았다.
빡겜으로 간다. 방송 껐다.
두 분이라, 두 분이라 힘들 것 같은데. 정신 나간 짓 하네, 르블랑 또 이거, 씨.
<laughs> 오지네래. <laughs> 오지네. 말도 안 되는 소리 해버리네.
아, Q 찍으면 라인전이 아예 없는데 Q를 찍는 건 뭐야?
아니, 온다. 돌아가야겠는데? 아, 먹고 한다고? 아, 근데 이거 좀 일 렙 존나 위험한데. 아, 한 대 더 쳐준 건 좀 그렇다. 뭐 하는 거지? 뭐 한 수 접어주고 시작하는 거야?
할만해졌다.
아.
잡았다. 아, 왔냐? 잡을 수 있나? 나이스. 드분 노일. 르블랑 오나 본데?
나, 나 그냥, 그냥 내가 받았어.
아, 나 죽었다, 이거.
르블랑 왔대. 나 살았는데?
아, 제발. 아. 아, 아깝다.
아, 존나 아쉽다, 이거. 역시 bottom을 봐주는 그런 게임은 없군. 지금 싸움 무조건 이기긴 해. 얘 왜 들어왔대?
뭐,
왜 들어온 거지, 얘는?
들어와 주는데?
뭐지 저건?
쓰레쉬를
저 쓰레쉬는 뭐야 대체?
어떻게 하는 거야?
뭐하는 사람이지?
몰가 상대로 들어오면은
나 몰락이어서 나 들어오면 무조건 죽었어 얘.
절대 못,
<laughs> 템 차이 개 많이 나는데 이걸 박네?
음,
이걸 집을 안 갔어?
아, 뭐 역무빙을 쳐버렸네. 그냥 무빙 예측해서 걸.
이걸 집을 안 갔어?
어, 저걸 초시계를 써버리네? 아, 힘들어. 힘들어, 힘들어.
안 되겠구나.
응? 야, 스펠을 쓰고 해야 되네.
유치아를 키고, 유치아를 키고 막는데 나? 뭐지? 저건 또 뭐지? 우리 샤코 좀 이상해.
자꾸 인사하러 막 들러.
그니까, 아니, 우리를 봐주려는 건 알겠, 그러니까 마음은 고마운데, 좀,
아, 분실 조금 늦었다.
마음만 고마워. 그냥, 안아줘, <laughs> 안아주는 게 더 도와주는 것 같아.
아, 이거 아래도 보고 이것도 보고 정신 나가.
뭐야. 뭐 하는 건데? 자신 있냐? 나 제낄 수 있겠냐?
모르고 끊고.
이걸 간다고? 어, 뭐야. 이걸 이렇게 간다고? 이건 좀 오바가, 이건
불실이라 무조건 돼. 넣어놨어.
너무 깊은데?
아, 이거 너무, 너무 길게.
너무 깊어. 얘, 얘는 또 뭐야?
일절만 해. 얘는 또 뭐야.
여긴 또 뭐 하는데?
아우,
여긴 또 뭐 하는데? 이걸 왜 들어오는 거야?
르블랑 조심.
이거 뭐야? 뭐야? 얘는 또 뭔데?
흑놀이겠다.
나 조냐, 나 조냐 이거든.
아, 그래서. 아, 죽을 뻔했다. 아, 뭐야, 분신이 맞았네?
아! 와, 뭐야, 씨발, 내가, 와, 음파 맞았어. 오바야. 와우.
와!
뱀! 뱀!
아,
당했는데? 뱀! 아.
이거 더 밀기 좀 애매할 것 같은데?
못 밀, 못 밀어, 얘들아.
직스라서 해보는 거야?
더블유로 터트려서 하던, 어, 저것만 해.
직스라 되네?
저것만 해.
어, top 가자.
이거를 깎지 뭐, 이거는. 와드 박으려다 못 때렸다.
뭐, 자신감 왜 이렇게 좋아?
아니, 타워에다가 딜러를 왜 안 해? 아, 왜 날, 나한테 그래, 얘는. 제발, 더블유 맞아라. 근데, 예요.
아, 씨발, 또 음파. 하, 음파 큐큐 족같네, 이거. 일 인 체력 비례해가지고. 나이스.
어우, 야.
나이스. 아, 음파 역겹네. 제제.
끝!
아, 오늘 베인이 그나마 제일 낫다, 그지?
느낌은 제일 좋네.
아, 저 오늘 너무 못했다, 진짜로.
휴, 좋은 밤 되세요.